예전에 노원 살았어가지고, 예, 그래서 세종고장이라.
아, 노원 사셨구나. 그냥 이게 뭐예요, 이게?
와.
아, 내가 너무 세게 때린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아니 영국 음악 유명한데 어떻게 박자를 못 맞춰? 와.
그나저나 소식 들으셨습니까? 우리 K방산의 또 다른 효자둥이가 될 엘에이에이치.
그게 뭐예요?
미론.
예, 미르온. 그 경, 예, 헬기.
아, 헬기 헬기.
음.
무장. 굉장히 우리하고 친한 중동의 모 국가에서 주목을 받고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업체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올해 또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을 것 같다.
아, 진짜요?
예, 왜냐하면 몇 달 전에 시범 보여주는 거.
오.
네.
거기서 엠에스지를 조금 뿌리면
아.
예.
제가 듣기에는 마치 에어울프 같은 기동을 보여요.
아, 비슷하게 생겼네.
예, 예. 이거 있잖아요. 왜
예.
예.
막 터보
예.
예.
그래서 막, 막 이거 에어울프, 뭐 호크 나오고.
예.
에어풀은 잠수도 하는데.
네.
아, 잠수는 안 되고.
잠수는 아니지.
아, 잠수는 안 되고.
잠수, 잠수.
예.
이제 이 우리 미르온이 또 이제 굉장히 좋은 소식을 가져올 것 같다.
예.
음, 올해 안으로.
수출 수출길이 또 열리는
네, 올해 안에.
그
거군요.
이야.
수리온, 미르온.
예. 예.
그 수리온, 미르온에 왜 온 붙이는지 아세요? 온?
어, 이게 백, hundred on 아닌가요?
네. 백. 기술 기반 플랫폼에 on을 붙여서 약간 좀 이 서구적이고 미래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on을 붙이는 경우가 꽤 있어요.
네. 음.
어.
네.
네, 영어입니다, 영어.
온 됐다 이건가 이거?
네네. 그런 의미와 이제 뭐 준비됐다.
아. 음.
예.
뭐 야.
근데 이게 공격 헬기는 아니잖아요, 그죠? 무장 헬기, 무장 헬기.
아, 근데 무장 헬기인데 무장 헬기긴 한데 생각보다 잘 뽑혔어요.
예. 네.
제 생각에.
아, 그래요?
생각보다 굉장히 잘 뽑혔어요.
아.
제가 미르온을 직접 봤습니다. 직접 보고 총탑도 만져보고 안에도 이렇게 해보고 한번 안아도 보고
오. 음.
가서 구경하고 왔단 소리네. 뭐 우리, 뭐 우리도 시간 있으면 가지.
막 이렇게 만져보고 왔어요.
오백 엠디 후속이잖아요.
예, 예.
아.
의외로 여러 가지 최신의 신형 첨단 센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음.
어, 예.
생존성도 좋다. 처음에 이 미론이 조금 이렇게 좀 비판적인 시각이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해외에 이미 단종된 걸 들여와서 이렇게
맞아요. 예.
음, 음, 음.
했다라고 해서 비판적 시각이 많았는데 세계 그 어떤 나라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신의 헬리콥터 기술을 넘겨줄 나라가
플랫폼을.
음.
음, 하긴, 하긴.
없죠.
당연히 없지.
당연히 우리 후발주자잖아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를 들여와서 해야 되는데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걸 굉장히 잘 뽑아냈어요.
음.
제조업체에서 이, 이 정도면은 엄청나게 잘 뽑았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음.
그 짧은 기간에.
예, 그리고
수리온도 처음에 얼마나 그 말이 많았어요.
네, 수리온.
말 많았죠.
근데 수리온은
왜 헬기가 왜 필요하냐, 뭐 저거 해갖고 저 어디 저 써먹겠냐.
음.
그런데 지금 이제 그런 얘기 쏙 들어갔죠.
음. 그렇죠.
그 버텨야 돼.
네, 아, 버티는 자가 네, 맞아, 맞아.
견디는 힘이 필요해요. 지금 건, 견디는 기간이야 우리 지금.
자, 근데 이제 헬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또 우리 사나이들은 또 공격 헬기가 또 로망이잖아요.
아, 공격이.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최애 공격 헬기를 한번, 근데 제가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우리가 동시에 얘기하는 거예요.
네.
각자가 생각하고 있는 최애 공격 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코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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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 코브라에 얽힌 추억이 있는데
예.
음.
왜 코브라예요?
예.
아, 추, 추억 있으세요?
아, 일단 그 추억부터 좀 말씀해 주세요.
한번 물렸어요?
아, 저 맨, 아, 저 맨, 저 그 <laughs>
한번 물렸어요? <laughs> 물렸.
어, 물려서 부으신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아, 저는 얼굴을 물려가지고.
그때 같이 물렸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저 교련이 우리는 있었는데 우리 선생님이 맨날 베트남 참전자셔가지고 그 연세가 꽤 되셨어요.
교련 있었죠. 아,
예, 예.
그래갖고 맨날 수업 시간마다 베트남에서 정글에서 길을 잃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고브라 헬기가 와서 날 구해줬어요.
<laughs> 아, 예.
이 얘기를 한 열 번 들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코브라 헬기 나오거나 뭐 보면 그 고등학교 시절로 진짜 아스라이
선생님, 선생님,
음,
스며듭니다.
음,
그런 감성적인 측면에서 저는 코브라 헬기.
그러네요. 오.
약간 비슷하네.
어, 어때요?
예? 저는 아카데미 과학이라는 게 있어요.
이 배우님은?
아, 아카데미
아카데미카. <laughs>
아카데미 과학.
돈 많이 썼죠.
예. 너무 멋있어. 아, 예.
학예관님은 어떠세요?
저는 뭐 감성적이라기보다는 tandem 스타일의 어떤 동체 모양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양이 결국 코브라에서 지금 못 벗어난 게 아닌가?
그럼요. 예.
예, 그냥 그게 지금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네. 코만치도 뭐 결국은
예, 예.
예, 예,
완전히 다르다고는 하지만 근본적인 그 기동이라든지 아니면 기능의 그 핵심들은 일맥상통하고.
그렇죠. 그렇죠. 코브라에서 나온.
저는 베트남전의 하나의 교훈 때문에, 전훈 때문에 전 코브라가 좋은데,
아,
음.
코브라가 이 인승이잖아요.
네,
이게 공, 공격 헬기지 구출 헬기가 아니잖아요.
예, 예.
근데 베트남전에서 굉장히 많은 그 비행기가, 미군 비행기가 떨어지면서 조종사들이 이제 떨어졌어요.
그렇죠.
맞아, 맞아.
근데 코브라가 그걸 봤어요. 자기 편 조종사가 떨어진 걸. 저 주변에 베트콩이 드글드글해. 얘 오는 거야. 그럼 빨리 가서 얘를 구해야 되는데 이게 이 인승이잖아요.
예.
탈 데가 없단 말이에요. 탈 데가, 탈 데가 없는데 얘가 어떻게 했냐면 코브라가 내려서 네.
아,
코브라 앞쪽 기수 옆에 부분에 뭐가 있냐면 그 이제 기관총이 있으니까
예.
기관총 정비하려면 옆에 뚜껑을 열어야 돼요.
음, 음.
그 뚜껑을 딱 연 다음에 여기에 매달려 있어요.
아,
내가 어떻게든 널 구할 테니까 여기 반드시 매달려 있어라.
예, 예. 예. 어.
그래서 무사히 구출해 왔거든요.
어.
저는 이게 레스큐 헬기가 아니고 공격 헬기인데 이게 순간적으로 파일럿이 이거를
그렇죠.
음.
음.
판단해서 데리고 왔다.
음.
전 이 굉장히 감동적인 교훈 때문에 코브라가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구출 얘기가 나와서 그 얘기인데 전쟁에서 헬리콥터가 처음 사용된 게 육이오 전쟁이에요.
네네.
주로 이제 뭐 수라든가 구출용으로 쓰고 뭐 정찰, 정찰 의료용으로 썼는데 그러다가 본격적으로
네네. 네네. 의료용으로. 예, 예.
음.
헬기를 이용한 전술이 마련된 게 이제 베- 베트남 전이라 볼 수 있죠.
맞죠. 맞아, 맞아.
음.
음.
그 코브라는 사실 아파치가 나오기 전까진 서방 세계 공격 헬기를 거의 뭐
예, 예, 예.
음.
쌈 싸 먹었잖아요.
그렇죠.
나 유튜브 보면은 탱크 킬러라고 그래.
네.
에이텐도 있고 뭐, 뭐 아파치도 있는데 코브라가 이거 잡는 거 너무 멋있더라고.
네.
빡 해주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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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사건. 아.
아.
약간 화면도 에, 앤티크해 옛날 그, 그, 아,
예, 예.
아.
이라크전이랑 너무 멋있어.
예.
람보가 아파치고
네.
예, 예, 예.
코만도가 코브라였던가요?
아니야. 거기에는 그
거기는
람보 투,
러시아제
예, 예, 예.
러시아제 람보 투에
미르 헬리콥터를 짝퉁이에요.
우리, 우리 건 안 나오나?
안 나와.
안 나왔어요. 예, 러시아.
아, 그 뚱땡이를 향해서 도망가다가 역습하는
그렇죠.
예, 예.
걔만 나오는구나.
그건 유에이치 원이야.
람보 투.
아, 누가 안 도와주는구나.
오늘.
<laughs>
<laughs> 주옥의 묵시록에 그 헬기 장면이 쫙 나오잖아요.
네.
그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게 그게 에이치 원이잖아요.
유에이치원
유에이치 원.
그게 사실 코브라의 원형이잖아요. 부품도 거의 그대로 썼고.
예.
근데 그때 쫙 날아가면서 어떤 그 편대를 이루면서 날아갈 때 나오는 음악이 바그너 음악이 나오잖아요.
예, 예. 음. 예, 예.
근데 그 장면에서 공격 헬기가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중압감,
예. 예.
음.
아우라.
압박감, 아우라가 기종은 좀 달라져.
예,
전기종이지만 거의 다 나타났다.
예.
그때 게임이 끝났다고 봐요. 그, 그 밀려드는, 그 파도와 같이 밀려드는 헬기가 와, 공격 헬기 모습이었다.
예, 예.
거기에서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하늘에 떠서 이렇게 막 헬리콥터 가는 그것만 기억하는데
네.
예, 예, 예.
바다를 넘어서 마을을 접근할 때 갑자기 헬기들이
네네.
예.
저공비행을 해요.
예.
아,
그때 베트남전 교리가 뭐냐면 모든 헬기란 건 바닥에 바짝 붙여야 된다.
예. 예. 어.
그래야지 안 걸린다.
음,
그래서 코브라하고 다, 다른 헬기가 기종이 붙었어요.
네.
경쟁이.
예, 예.
하나는 코브라였고 하나는 저기 뭐 샤이안이라고 있었는데
예, 예.
음.
이 샤이안은 컨셉이 뭐냐면은 높이 뜬 거였어요.
예. 어.
높이 떠서 야 항공무기니까 높이 떠서 다 보면서 해야지.
예. 어, 어.
음,
근데 그때 이미 베트남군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지대공 미사일이 소련에서부터 들어왔거든요. 이거 맞아서 떨어진다, 안 된다. 헬기는 뭐 해야 되냐? 바짝 지면에 붙어서 가야 된다. 거기에 코브라가 최적으로 특화돼 있었죠.
어.
그래서 그 샤이안이 떨어지고 이제 코브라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미사일 피하기도 좋, 좋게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네.
설계,
얇게 만들었죠.
네, 슬림하잖아요.
예, 설계할 때부터 얇, 얄쌍해가지고.
그 얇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 굉장히 안 보여요. 그 훈련할 때 보셨, 보셨나요?
잘 보이던데.
아, 잘 보여요?
네. 옆에서 봐서.
<laughs> 아, 옆에서 보면.
아이, 정면에서 봐야지, 이 양반아.
<laughs> 옆에서 그 정면에서 볼 일이 뭐가 있어. 정면에서 보는 순간 난 죽어 있는 거야.
아, 이제 보면 안 돼, 안 되네.
네, 옆에서 자꾸.
거의, 거의 생선이나 다름없지.
어.
앞에서 보면 요만한데 옆에서 보면 이만해요.
안 보여, 안 보여. 예.
참고로 전쟁기념관 어린이박물관에 가시면 동, 위에 옥상에 헬기 동산이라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헬기 동산?
예, 한가운데 코브라.
아, 코브라가 있어요?
예, 예, 실제로. 예, 예, 아니
실제 크기로?
음. 아, 실물이 있어요,
실물이.
어, 있어요,
실물이.
예.
진짜? 와, 우리 다음번에 거기서 해요.
오시면. 예, 그래요.
조종석에 앉아서.
<laughs> 참고로
예. 에이치엑스 원이라고 헬기 기종 들어보셨어요?
어, 처음 들어보는
에이치엑스 원이요?
이게 그거 아니야? 코브라가 처음에.
정말 놀랍게도 대화에서 나와버렸어.
어, 뭐죠?
에이치엑스 원? 뭐지? 토끼예요?
에어울프가
어.
음.
예.
그 작품 속에서 모델명이 딱 한 번 나오는데
예.
아, 그게 에어울프예요?
아.
에이치엑스 원이에요.
어.
예, 예. 그래서 이 가상의 세계까지 한다면 저는 에이치엑스 원이 제일
예.
에이.
좋죠.
저도. 그러면 그 이제 벨 투투투잖아요, 이게.
그 약간 멋있잖아.
예, 예, 예.
어, 맞아요. 벨사 거를 개조해서 한 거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빰 빠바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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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빰. 일단 마하. 헬기인데 마하야.
어, 예. <laughs> 맞아. 마야.
이거 잠수도 해.
예.
이거는 앞으로 백 년 동안 이런 무기는 없어.
예. 각, 어.
아, 근데 전 더 열받는 게 그 주인공이에요.
예.
스프링필드 호크.
아.
야, 왜 얘한텐 그렇게 꼬여? 여자들이.
어, 어.
아.
첼로도 하잖아, 또.
아.
아.
아, 제가 제일 그 약간 싫었던 부분은 그 무기 발사할 때 명칭 말하는 거. 미사일 발사.
아.
그냥, 그냥 누르면 되는데.
그게 왜냐면 음성인식이에요.
어.
이게 음성인식 방, 음성인식 방식이에요.
아, 음성인식.
그냥 누르, 아, 그런 거예요?
아.
음성인식, 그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다음에 전문적 무장 통제사가 뒤에서
음.
어.
저기 뭐야, 그 다 관제하는 거죠.
그게 구현된 게 이천사 년에 저 개발하다가 관둔 코만치잖아요.
네.
코만치.
코만치, 맞아요.
되게 비슷하거든요.
어, 비슷하게 생겼어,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저 개발을 시작한 시점으로부터 너무 지나서 전장 환경하고 위협이 바뀌었네요.
음.
코만치가 필요한 시대가 아니야.
지나버렸네.
예, 우리처럼 빨리빨리가 안 되니까 시간이 훅 지나가 버린 거죠.
아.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만약 코만치가 나왔으면 에어울프라는 애칭을 아마 받았을 것이다.
난 근데 궁금한 게 그 뭐야, 빈라덴 사살작전 거기서 뭐
예.
아, 예, 예.
무서움 헬기 그게 실용화 된 거예요?
아, 블랙호크요?
빈라덴 집에 들어갔던 그 스텔스 기능을 갖고 있는 그 헬기, 최신형 헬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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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어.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실용화 된 거예요?
아, 특수작전에서 쓰고 있습니다.
난 그러니까 어.
근데 그게 소리가 완전히 안 나가는 건 아닌데 사실 그 작전을 하기 위해서 옆에서 좀 뭐 시끄러운 소리를 어디서 또 내고 뭐 그런 게 여러 가지가 또 있었어요.
무서움은 아닌데. 예, 예, 예. 아, 아.
그런 게.
음.
헬기는 저기 로터가 돌아가야 되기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
때문에
이게, 이게 바람
소음이.
그래서 좀 저기 그 스트레스에 좀 한계가 있고
소리 때문에. 예, 예.
음.
그래서 아바타 혹시 기억나세요?
예, 예.
아바타에서 영화 아바타에서 나왔던 헬기
네.
아, 예.
같은 거.
아, 잠,
이게 완전히 씌우는 거.
예, 예,
어, 어.
잠자리 날개 같이 날아가는 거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그런 형태의 헬기가 앞으로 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가 있죠.
드론, 드론. 그럼 현존 최강의 공격용 헬기는 뭐냐? 지피티를 한번 돌려보세요.
지피티.
예.
네.
지피티를.
<laughs>
예. 아, 오늘 진짜 세계 세대 지피티가 <laughs> 지금.
전자전 쪽이나 이렇게 민감한 쪽으로 가면 모르겠는데 몸빵, 맷집, 카모프가 아니겠느냐.
예, 예, 예. 예, 예. 맷집, 맷집. 예, 예. 카모프?
아, 러시아 때 카모프.
예, 예.
러시아, 아, 뚱땡이.
저는 옛날에 에이케이 사십칠을 했으니까 같은 개념으로 간다면 카모프가 그래도 좀 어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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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근데 학예관님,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카모프가 쉰 대 넘게 떨어졌는데.
예. 네네.
<laughs>
아, 하긴.
자동차 사고 통계를 보면 어떠한 기종이
예.
네.
예.
어, 숫자로만 봤을 때 사고율이 제일 많아요.
네.
그건 그만큼 많이 팔렸기 때문이에요.
예.
그러니까 카모프의 데스도 그런 거는 아마 한 번은 봐줘야 돼요.
음. 음.
좋아서, 많아서 떨어졌을 수도 있다.
음. 네. 네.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 체면은 살려주는 걸로.
아. 근데 방공망 시스템이 살아있으면 아파치가 가든 뭐가 가든
아니야, 근데.
아, 하긴.
쉽지
아, 그건
네네.
않아요.
맞아요.
예.
그래요, 네.
예.
아파치도 이
저는 어, 지금 현재 제일 잘 팔리는 모델을 얘기를 하고 싶어요.
뭔가요?
나토 헬리콥터 구십, 엔에이치 구십이.
그건 뭐야?
나토 엔에이치
그거 공격
예.
구십.
헬기가 아닌데.
공격 정찰 헬기죠. 전장에 나갔을 때 가장 일 대일로 일기토로 붙어서 싸울 수 있는 그 능력을 봐야 되는 게 아니라 헬기는 보조수단이기 때문에
음.
다목적 능력이에요.
다른, 그렇죠. 다목적 헬기로서 다른 전투력과 같이 한 부대로 나갔을 때, 제병 협동 부대로 나갔을 때 가장 제 역할을 잘할 수 있는 헬리콥터가 뭐냐라고 따진다면 지금 현재 제일 잘 팔리는 중동에서 그렇게 좋아하는 엔에이치 구십이 아닐까.
예.
만약에 이 컨셉이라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르 이십사 하인드가 여기에 딱 맞는 건데.
지금 둘이 경쟁이에요.
아.
지금 미르하고 경쟁이지만 둘이 다른 건 뭐냐면 지금 미르는 두 대를 계약을 해서 팔 예정이라는 것밖에 없고
오. 음.
음.
엔에이치 구십은 현지 적응이나 아니면 전투 경험, 실제 사용이 다 검증이 돼서 지금 다 전 세계에 엄청나게 팔려나가고 있어요.
아, 실전 배치 끝난. 음.
시청자 여러분의 최애 공격 헬기는 과연 무엇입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공격 헬기 나왔을 때, 야, 아파치 나오겠지 이랬는데 네 명이 다 코브라라니까 와, 이건
네.
아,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롱보우
야, 와,
아시잖아요.
의외야.
네.
의외야.
남자들한텐 첫 번째가 중요해요.
네. 아, 남자들한테만.
아, 첫 번째가 중요해요.
아.
그래서 우리 지금 그 첫 번째 에이에이치 원이잖아요, 이게 또.
네. 네, 네.
네네, 그렇죠.
어, 우리의 그 미르온도 미르온이 계속 앞으로 간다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 미르온 원이 될 겁니다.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다음 세대 또 우리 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그 어느 곳에 모인 남성 네 명이 자기의 첫 번째 헬기 사랑이 미르온 원이라고 하는 날이 좀 왔으면
음.
야.
좋겠습니다.
어,
예, 예. <laughs>
이 전장 상황에서 그 복잡한 전장 상황 일 대일 붙었다.
네.
누가 제일 현재 나와 있는 애들 중에서 누가 제일 네.
너무 뻔한 거 아니에요, 사실?
아, 그러니까요.
너무 뻔하지. 하나, 둘, 셋, 넷.
아파치!
아파치!
아파치는 너무나 확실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증명된 건데.
아, 증명됐죠.
증명됐고, 증명됐죠.
예, 예.
근데 아파치는 공중무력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문제가 있지 않아요.
근데 헬파이어.
헬파이어, 그렇지.
그다음에, 그다음에, 예, 무기.
완벽한 무기. 예.
예.
근데 헬파이어는 공중무기가 아니에요.
그다음에 바, 아.
내가 봤을 때는 먼저 보는 놈이 유리하거든요.
네, 네. 공중전에서 적 헬리콥터를 만났을 때 그나마 잘 싸우는 게 누굴까?
예. 예.
그래도